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신형경수로 APR 1400에 들어와 계십니다. 지금부터 원자력 발전소에서 어떻게 전기가 생산되는지 그 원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원자로 내부의 연료 집합체에는 핵분열에 필요한 연료인 우라늄이 채워져 있습니다. 핵분열이 시작되면 우라늄은 외부에서 중성자를 흡수하며 둘로 쪼개지는데 이때 많은 에너지와 함께 두세 개의 중성자가 나옵니다. 이 중성자가 다른 원자핵에 흡수되면 또다시 핵분열이 일어나는데 이것을 핵분열 연쇄 반응이라고도 하며 이러한 과정에서 막대한 열에너지가 방출됩니다. 상하로 움직이면서 핵분열 속도를 조절하는 제어봉은 원자로의 내부 온도를 항상 적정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핵분열로 생성된 막대한 열에너지는 원자로 내부에 차 있는 물을 섭씨 300도 이상으로 가열시키게 되며 뜨거워진 물은 원자로 냉각제 펌프에 의해 증기 발생기로 이동합니다. 원자로에서 온 높은 온도의 물은 증기 발생기의 U자형 튜브를 지나면서 튜브 바깥의 물을 순식간에 데워 증기로 만든 후 다시 원자로로 돌아갑니다. 증기 발생기에서 발생된 고온 고압의 증기는 터빈 건물로 빠르게 이동하게 되고 터빈 건물로 들어온 고온 고압의 증기는 터빈을 고속으로 회전시키며 터빈 축에 연결된 발전기가 함께 회전하면서 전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한편 터빈을 돌리고 난 증기는 차가운 바닷물을 끌어들인 복수기 내의 관 사이를 지나면서 다시 물로 바뀌어 증기 발생기로 돌아가게 됩니다.